아이고, 혼밥. 어디 앉을까? 사람이 없어. 나이스. 여기 앉자. 안녕하세요. 한 명이에요. 네. 아, 네. 밥 먹으러 왔어요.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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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맛있겠지? 아, 밥이 여기 아래 있어요. 맛있겠다. 배가 너무 고파서 얼른 먹어볼게요. 다 따로 버리자. 급해.
오늘은 혼자 나왔어요. 기분이 매우 좋지 않은데 기분이 매우 나쁜데 갑자기 좋아지려고 해요. 음악 할 때 혼자 나와서 못한대. 졸라 잘하는데. 여기는 이스트의 경양식이라는 곳이에요. 스프도 있어요. 내가 제가 스프를 좋아하는 타입이 아니라서 스프 좋아했으면 진짜 행복했어요.
밥은 다 먹었고 사진 찍으러 갈 거예요. 저는 나오면 무조건 사진 찍어요. 열아홉 되면서 더 느낀 거는 사진 많이 찍자. 사진을 안 찍는데 나중에 되니까 후회가 되더라고요. 중학교 때 많이 찍어놓을 걸. 그때가 더 젊고 이뻤을 텐데. 이 동네가 좀 아기자기하게 이쁘거든요. 어, 근데 상권이 다 죽어서 많이 좀 와줬으면 좋겠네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왔던 곳이라 좀 애착이 가요. 뭐로 찍지? 오늘 예쁜 거 하자. 고데기 좀 해보자. 예쁜 어떻게 할까? 이거 할까? 아니야, 오늘은 하지 말자. 찍으러 갑시다.
배경으로 봅시다. 기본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심플해 보여. 포인트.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 이를 포장하고 카페 갑시다. 하나는 앨범용으로 놔두자. 짠. 어, 내거 하자. <laughs>
그래서 카페 간 거는 제가 원하던 목적은 다요. 완벽해. 단발일 때 단독 사진을 했는데 단발을 하고 나서 딱히 혼자 사진 찍은 적이 없더라고요.
제가 자신감이 없을 때라 많이 안 찍었어요.
길을 잘못 들어서 그냥 제가 갔던 데로 갈게요.
안녕하세요. 작업을 하러 카페 왔어요. 이건 멜로우 초코. 이거 진짜 제가 사랑하고 얘도 제가 사랑하는 거. 어, 아시죠? 작업을 해봅시다. 작업들 그리고 익숙한 것들.
엄마가 온대요. 너무 달아요. 배가. 엄마가 올 때까지 놀아봅시다. 뭐하지? 엄마 올 때까지? <laughs> 뭐하지? 코너 갈까? 노래는 제가 못 불러서 아마 제가 빨리 돌리거나 편집하지 않을까요? 노래는 뭐 할까 뭐 할까.
이거 할래. 첫 곡은. 첫 곡은 좀 어두워도 돼. 음, 난 안 하는 걸로. 나 점수 제거 안 했다. 짜란, 뮤직 깔고. 재밌다. 드래곤 푸르디가 개재밌어. 근데 나 이것도 망치면은 진짜 큰일 나.
응, 망쳤어.
너 어디다 노래 못해? 아, 맞아, 못했어.
무슨나? 뭐? 키웠어야지. 짜잔. 나 이 사진이 더 마음에 드는 거 어떡해? 근데 얘가 더 비싸니까 마음에 들어야 돼. <laughs> 얘 사나워 넣어가지고 비싸. <laughs> 아주 좋아. 이따가 엄마 오면 저기 가서 찍자야겠다.
네, 이제 개조합 친구들은 제가 혼자 놀고 있는 거를 알- 실시간으로 방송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알고 있고요.
엄마한테 저거 사러 가야지. <laughs> 내 돈 주고 안 사먹기. 여기 들어온 이유? 짠, 역할. 사진 찍고 싶지만 혼자여서 못 찍는다. 엄마 도착. 음. 엄마 나랑 이거 찍으면 안 돼?
내 지금 꼬라지를 보고서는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돼?
알았어.
혼자서 잘해, 잘해, 다 써. 됐어? 응, 이거 키가 커.
커피 콩빵.
아, 그 전에는 없었는데.
있나? 커피 콩빵? 응? 커피 콩빵?
네, 어서 오세요.
있네? 응.
뭐 커피 콩빵이요? 아니면 호두과자?
네, 커피 콩빵이요.
커피 콩빵이요?
네.
이, 삼 분이면 나와요. 더 드릴까요? 이거로?
먹을 거야? 응. 주세요.
네. 커, 자, 잠시만요. 이거 섞어드릴게요.
네.
여보! 커피 콩빵 커피 맛으로 드릴까요? 바나나 맛으로 드릴까요?
커피 맛. 섞어주세요.
네, 섞어드릴까요?
아, 섞어달라.
네.
너!
알았어.
알았어. 내가 좋아하는 살구리빵도.
음, 살구리빵도 있어요.
아니, 오늘 안 땡겨. 오늘은 안 땡겨? 응.
안 되네.
<laughs> 한동안 도라에몽 마냥 그만 먹었어.
네.
<laughs> 호두 가서 살구리빵 전문점에서 커피콩빵 사는. <laughs> 나 집에 가서 땡길게요. 여기 올려놓으세요.
예.
무거우니까. 네. 네. 호두가 되게 커. 어, 반쪽을 다 먹어. 한동안 할머니 때문에 호두 엄청 먹었는데. 할머니 강제로 먹였어. <laughs> 이건 뭐야, 슈크림이야?
아니, 아니.
나왔어. 네.
보호자들도 참 오늘 못 들어오는 판인데 환자들 나간다고 병원에서 되게 싫어하죠.
우리 거 커피 콩빵. 아나운서가 커피 콩빵. 네, 여기 여기. 어, 많이 들어가야 돼.
이거는 사셨네요.
음, 근데 조금씩 더 맛있어요. 진짜요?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예. 어, 냄새 너무 좋다. 바나나 맛이랑 커피 냄새. 나 얼굴이 안 보이니까 잠깐 찍어도 되겠다. <laughs> 사람들 얼굴 나오면 모자이크 처리했는데 음, 일일이 가기 힘든 거야. 뭐야, 저거? <laughs> 여기, 거기. 도레미. 여기 우리가 맨날 콩닥콩 파는데. 음, 맞아, 맞아, 맞아. 우리 그때 줄 서가지고. 할머니 좋겠잖아.